애들한테 촬영 받았어? 얼굴 나와도 된다는 거?
조용해, 조용해.
경찰서 가야 되겠네.
저 쓸 거예요.
어, 끝났다, 씨발. 민수야, 알지? 민수야.
네?
세러, 세러지.
자, 예능 작가 될 것인가, 영웅 될 것인가?
아! 축구야.
일단 빵 없어 이제.
축구야, 어. 어, 좋겠다, 이것도.
나한테 와야지. 아니, 넌 왜 신경 써, 씨발년아.
승부 찍어, 승부 찍어. 이 와중에 가온. 제발.
와.
아.
아,
어? 빠졌다.
아, 아.
나 빡 없지, 이제.
음. 편하게, 편하게.
남자, 편하게 하자. 나도 쓰리.
페이스.
아래 예능, 예능 작가? 예능 작가?
어?
아, 얘는 너무 많이 찍었어 오늘. 이제 종영 씨 끝났어 이제.
아니, 종영?
아, 아, 까비.
아, 또 축구야? 아, 왜 이렇게 축구 나오냐?
야, 그게 어딨지, 이거? 그 점수판이, 뭐, 뭐가 점수판이야?
이거 이거.
아, 찍어주고 이렇게.
아, 이거 찍, 이거, 이거 가겠다. 갔다. 와.
와, 씨발, 장난.
아, 와, 씨.
와, 야, 존나 웃기네, 진짜. 아, 씨발, 민수야.
아, 이거 어떻게 치라는 거야, 근데?
아, 후보 하나 만들자. 제발.
아, 아, 이, 이공이야?
이거 이거 내려오는 거. 어.
이공이야, 이거.
어, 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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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걸리네.
사기까지. 야, 이거 어떻게 치냐?
빡 치면 돼. 아니야, 너 쓰리코 진짜 자신 없단 말이야. 십 점, 십 점 남았어, 십 점.
대회전으로. 대회전?
아, 이거 지금 이거 어디 있을 것 같은데 사십 분 남았어. 이만 나오겠는데.
엄청난 긴장감.
와.
하나 맞았다.
아,
와, 씨발, 내가 못 썼는데. 우와.
아,
야, 이거 지랄이다, 이거.
어, 잠깐만.
야, 이거 공 지랄이다, 이거. 이거 말 안 된다. 이거 못 치는 흑두루미 업체.
어, 뒤에서 치고 치겠다.
와, 진짜 이거는 오바야.
아, 나 이거 어떻게, 어, 빡이다. 아, 빡이냐? 설마?
와.
아,
와, 숨 막힌다, 숨 막혀, 씨발, 진짜.
아니, 이거 어제 나 못 쳐.
아, 힘들다.
둘, 아까비.
공을 이래 주냐?
아, 이거 살짝 대회전 각이었는데.
어, 대신 봤다 대전이었으면
근데 이거 서고 있었으면 들어갔을 텐데. 아, 그러면.
나 사실 변신하고 싶었어.
여기까지 당길 수 있어 난. 여기까지 당겨야 돼.
아.
제발 민수야. 일단 쓰리까지만 가자 나도.
어, 어.